어? 오케이. 이 녀석 잡자. 떨구세 구세 구세 떨구세 떨구세 구세 구세 떨구세. 입원해서 병원에만 있어요? 왜 입원했어? 무슨 짓을 하고 댕기는 거야? 헐, 아팠겠다 미친. 채팅 많이 치지 마. <laughs> 알겠지? 채팅 많이 안 쳐도 양해해 줄 테니까 많이 치지 마. 허리를 다쳤어? 아 진짜로? 왜 이렇게 다치는 사람들이 많냐? 아이들아. 저 뒤에 이로치 아니냐고? 이거? 어? 뭐야? <laughs> 뭐야? 어, 이, 뒤돌아 있는 줄 알았어 나는. 뒤, 뒤돌아서 있는 줄? 저장부터 해. 뒤돌아 있는 줄 알았네. 이리콤. 좋아, 금방 나오네요. 어? 잠깐만! 고맙습니다 후원. 야, 한 마리 더 있어. 이거 미친 실화냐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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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혀. 아이 미친놈아 빨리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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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 저기 아직 있다. 아직 있어. 아직 있어. 아직. 아 미친놈아. 원 플러스 원 미쳤다. 아이씨. 어? 없어졌나? 아니 뭐야 얘 포획률. 와, 얘 미쳤다. 야 뭐야 너. 미친 거야? 미친 새. 미친 외가리. 으. 재수없어. 야, 우리 뒤에 있는 거 먼저 잡을까? 어? 아 여기 하나 있고. 여기 하, 요거 하나. 어 아닌데. 아유 눈이 침침해갖고 씨. 에? 어디 갔어? 무시요. 아 여기 하나. 여기 하나 확인했고 하나 더 어디 갔어? 두 마리가 있는 걸 확인해야 잡을 거 아니야, 그지? 음, 아 그럼 계속 그거 잡을 걸 그랬네. 아씨 아쉽다. 나눔, 나눔 각이었는데 젠장. 나눔 그까이 거 안 하면 되지. <laughs> 내가 손해보는 거 아니잖아? 아, 몰라. 난 모르겠고 난 한 마리만 잡으면 된다고. 확 죽여버려라? 어차피 저장해서 안 죽거든. 죽으면 살리면 되지 도르마무로. 어 잡았다 씨. 개 같은 거. 낙하물 포켓몬. 가슴에 깃털과 기, 떨어진 깃털로 만든 주머니에 누, <laughs> 물건을 넣고는 떨어뜨리며 논다. 개무섭네 이 녀석. 어? 이거 아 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요? 마릴리는 있는데 마릴이랑 마릴리 루리리가 없어요. 윗집이랑 왜 싸웠어? 시끄럽게 해서? 그래? 가니까 뭐래? 그랬는데 화냈어? 시끄럽다고 했는데? 이상한 사람들이네.
진짜? 뭐가 시끄러워 이랬어? 반말로? 미친 사람 아니야? <laughs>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. 나는 아랫집에서 시끄럽다고 죄송한데 시끄럽거든요 이렇게 딱 하면은 아 네 죄송합니다 이럴 것 같아. 왠 줄 알아? 아 조졌다. 내가 더 시끄럽게 더 시끄럽게 굴면은 칼 들고 찾아올지도 모르겠구나. 개무섭다 이 생각부터 들 텐데. 세상 무서운 줄 모르시네 그분. 엄마가 티비에 나와. 이상한 걸로 티비에 나오면 안 된다고. 아버지가 올라가셨는데도 아버지한테도 화내면서 반말했대? 아 골치 아프네. 또 쿵쿵대면 윗집 문 부수고 오려고? 아 근데 그거 좀 위험한데. 경찰을 부르던가 해. 녹음을 좀 해놔요. 그리고 이게 물론 당연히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고 하겠지만 네 약간 어떻게 해결이, 해결이 아예 안 된다 그러면 그냥 어쩌겠어. 우리가 진짜 위층 사람을 칼로 찌를 수도 없고 우리는 상식, 상식인이잖아? 방법은 하나야. 적응해 나가는 수밖에. 저희 집 저희 집 밑에 일 층에 뻥튀기 집입니다 여러분. 낮에 계속 뻥튀기 튀기는 소리 나요. 건물이 흔들려요. <laughs> 그러나 저는 예 적응해버렸습니다. 죄송한데 저에게 있어서 취침 시간은 낮입니다. 아 내가 잠을 네 시간밖에 못 자는 게 그것 때문일까? 그 소리에 깨는 거 아니야? 새벽 세 시까지 쿵쿵거리면 개빡치잖아요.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들 안 자고 뭐 하는 거야? 새벽 세 시에? 나이가 많으면 일찍들 주무실 텐데. 안 좋은 얘기일 수도 있지만 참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괜히 싸우시지 마시고. 왜냐면 나이 많으시면 언제 가실지 몰라. <laughs> 뭐 인간은 누가 누구나 때가 되면은 이제 가야 할 때가 있잖아. 조금 <laughs> 참는 게 나을지도 몰라. 그 여자 때문에 경찰 세 번 불러봄. 윗집? 양별님도 좀 시끄럽다고 그러지 않았어? 어? 떴다. 좋았어. 다음 건 네스트볼로 잡을게. 심마사리 한번 갈까요? 갑시다. 티 확 나니까. 좋아, 느낌 좋아. 심마사리. 심마사리 못 참지. 왜 안 나오는 거야 근데? <laughs> 오늘 진짜 뭔 날이냐? <clears throat> 뭐 어제 쉬었다고 뭐 벌 주는 거야 뭐야. 잉어킹 이로치? 아 근데 한 있을 것 같은데 나. 어? 나왔다. 와, 아 이거 필터 때문에 그런가? 엄청 티가 나네? 나 순간 뭔가 했어. 다른 포켓몬인 줄 알았어. 원래는 이 정도 색깔입니다. 야, 차이! 럽볼? 아 럽볼 좀 아까운데 근데. 그치? 말미잘 느낌이지?
얼기님 영상 보면서 하면 이로치가 잘 뜨는 느낌이네요. 아, 근데 진짜 그런가? 아, 뭐 그런 식으로라도 내 운을 나눠줘서라도 여러분이 잘 나온다면 뭐 좋은 거긴 한데 해골물 아닐까? <laughs> 해골물? 영상 보면 잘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 많아서 좋긴 해요 진짜. 근데 이번 시리즈 그리고 아시잖아요. 이로치 잘 나옵니다. 잘 나옵니다. 네 시간에 두 마리. 아 진짜 열받네. 난 왜 이러냐 진짜. 오케이 라고 말하자마자 나왔죠. 휴, 마참내. 러브볼 던져볼까? 아 이거 한 방에 잡혀야 될 텐데. 에? 아 오늘 꽤나 힘들게 요 며칠 이로치 작업을 하고 있네요. 일단은 시마사리를 진화부터 시킬게요. 러브볼 무료 러브볼로 잡았다고. <laughs> 이야 멋지다 멋지다. 멋있죠? 더 시마사리로 진화했습니다. 아 이거를 제가 마릴리는 포홈에 있는데 마릴만 잡으면 되는데 더럽게 안 나오네요. 이거는 저 나중에 좀 나오면 해보도록 하고, 시마사리 시리즈들 둘 다 자고 있네. 이 녀석은 러브볼로 잡아서 조금 더 뿌듯한 느낌? 그리고 떨구새 엄청 빨리 나왔는데 떨구새 때만 해도 이렇게 개고생할 줄 몰랐는데 아무튼 좀 오래 걸렸네요. 계속해서 이로치 작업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유바.